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는 퀘이사존 두파고요. 옆에 계신 분은
저는 퀘이사존 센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음.
<clears throat>
자, 앞에 있는 물건이 뭐죠?
자, 이번에는 갤럭시의 갤럭스 지티엑스 천팔십 개간지 이엑스오씨라는 그래픽카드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름 기네요.
네, 제품명 참 길죠.
개간지. 네, 알겠습니다.
네, 갤럭시.
네.
갤럭시 하면 잘 아시겠지만 흰색의 Hall of Fame, 호프 시리즈로 유명하죠.
음, 네.
그 자기 회사 제품에 그래픽카드에 특이한 이름을 짓기로 유명한데, 이번에 소개하는 개간지처럼 개간지나 지천명, 그리고 예전에는 그 물고기 모양의 그래픽카드에 노량진이라는 이름을 지은 적도 있어요.
시천명. 노량진까지요?
음, 네.
되게 특이한데요? 오늘 요것들 볼 건데 한번 특징 좀 설명해 주세요.
네.
네.
특징이라면 역시 컬러를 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생긴 게 똑같아요.
음, 똑같이 생겼네요.
예, 색이 완전히 얘는 검은색이고 얘는 흰색, 완전히 서로 극과 극에 있는데, 어, 성능도 같고, 어, 외형도 같고, 어, 거의 그리고 쿨러도 똑같습니다.
음. 오, 색깔만 다른 거죠?
예.
오, 어, 더 있나요?
그리고 또 있죠. 그 backplate 보시면은 이 아크릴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서 엘이디가 나와요.
네. 오, backplate.
그리고 쿨링 팬 이쪽에서 엘이디 또 나오고요.
네. 음, 되게 블링 블링 하겠네요?
예. 그 backplate하고 여기는 엘이디는 알지비.
알지비? 요즘 또 대세 아닌가요?
예, 색이 계속 바뀌어요. 예.
대세죠, 요즘.
없으면 요즘 섭섭해서 안 팔리죠, 잘.
섭섭하죠.
음.
그러면 한번 이놈, 이 친구만의 장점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장점이라고 하면은 보시면 두께가 이 슬롯이에요.
Two slot.
예, 이 슬롯인데 소음이 엄청 낮아요.
어, 조용해요?
예, 엄청 조용한데 삼십칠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음. 삼십칠 정도면 거의 평상시 수준인데요, 거의?
예, 삼십, 음, 예, 삼십칠 데시벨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실 텐데 이게 케이스 안으로 들어가서 풀 로드가, 풀 로드로 게임을 해도 거의 잘 안 들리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그렇겠네요.
반대로 전통적인 그 뭐야, 블로어 팬이라고 하죠.
네, 레퍼런스.
블로어 팬, 예, 파운더스 에디션은 사십사 데시벨 정도인데 칠 데시벨 정도가 차이가 나요.
네. 그렇죠.
그거를 실제 들으면 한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칠 데시벨이.
음, 꽤 큰 차이네요.
예, 다섯 배 큰 차이죠.
네. 자, 그러면 아무래도 좋은 성능을 자랑하겠죠? 네.
<laughs> 네, 팩토리 오버클럭도 되어 있어서 저희가 벤치마크 했을 때 포케이 해상도에서 몇 퍼센트냐?
네.
칠 퍼센트 높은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어, 무려 칠 퍼센트.
두 제품. 예.
근데 과연 장점만 있을까요?
단점이라고 하기까지는 좀 뭐한데 아까 말씀해, 말씀해 드렸는데 backplate하고 이쪽에, 아, 이쪽에 하고 쿨링 팬에서 엘이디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backplate하고 옆면은 알지비인데, 예, 근데 쿨링 팬 알지비 엘이디가 아니에요.
알지비인데. 아, 아니에요?
예, 얘는 빨간색 엘이디만 나오고 얘는 흰색 엘이디만 나옵니다.
빨간색.
그게 약간 아쉽더라고요.
아, 한 가지 색만 나오네요.
예, 예, 다 알지비였으면은 뭐 통일감도 있고 더 좋았겠지만 그 점이 약간 아쉬웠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네. 네. 아, 안타깝네요. 그럼 이거 얼마쯤 해요?
가격이 칠십팔만 구천 원. 오늘, 어, 이 팔월 이십삼일 에누리 최저가로 칠십팔만 구천 원인데 천팔십 가격이 저렴한 거는 육십만 원 후반대에서 비싼 거는 뭐 수냉 달린 거 그런 거 구십만 원까지 가요.
칠십팔만 구천 원. 네.
그러니까 대충 한 중간 정도 가격에, 가격으로 보시면 되는데, 얘, 이 제품은 발매된 지 이제 이번 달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에요.
음. 네.
그래서 가격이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뜨겁네요. 안정화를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안정화 될 수도 있죠.
그러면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
자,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외형은 같지만 컬러가 완전히 달라요. 블랙, 화이트 두 가지로 나눠서 선택의 폭을 넓히면서 backplate와 측면에 알지비 엘이디까지 탑재한, 요즘에 뭐 그래픽카드에 탑재되어 있는 기능은 모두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갤럭시 갤럭시 지티엑스 천팔십 개간지 EXOC 그래픽카드를 소개해드렸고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칼럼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퀘이사존 센스였고요.
네, 저는 퀘이사존 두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